아직 쫓아간다고요?
예, 포기하지 않는 게 저희 같습니다. 저희 유튜브 보는 것 같아요. 어서오세요.
네, 하스터입니다.
생략했어요.
하스터 짝집 쪽으로 슬그머니 오거든요.
오케이.
짝집에서 2층 집 건물로 가요, 돌핑구님.
여기는 제 존이죠. 여기 돌핑구존입니다.
나 믿겠습니다.
네.
알림 켜놓고 와주셔서 감사해요.
심장이 뛰는데요? 왔어요.
네, 사세요.
오, 플래시예요. 오호.
그러게요. 문어가 플래시 드는 경우는 잘 못 봤는데.
네, 걱정 마세요. 저 어차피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절대 안 잡혀요. 잠시만요. 문어니까 잡힐 수도? 살았습니다.
나이스입니다.
살려주세요. 오! 오!
문어 다리 정도는 피하시잖아요. 그쵸, 돌핑구님?
네네, 지금 다 피하고 있긴 한데 이 정도면 이제 죽어도 괜찮죠? 할 만큼 했는데?
아, 뭐, 할 만큼 하셨는데 더 하세요.
아,
지금 맹인이면은 다른 감각이 깨어있을 거란 말이죠?
아니, 없어요. 이제 다른 감각. 다 썼거든요. 모든 감각을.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지하실만 가지 마요.
오케이. 이제 하스터 저한테 식물 났을 거거든요.
좋습니다. 그쵸. 이 정도 버텼으면은 맹인님이 신물 알만하죠.
하지만 최선을 다해 쫓아오는 모습.
아직 쫓아간다고요?
예, 포기하지 않는 게 저희 같습니다. 저희 유튜브 보는 것 같아요.
아, 저희 유튜브 포기 안 하죠? 저 이거 그냥 바로 해독 터트릴까요? 돌핑구님?
네네, 그냥 제발요. 지금 빨리 해줘야 돼요.
아니요. 근데 지금 아직 안 됐거든요. 미안하지만.
아, 그래요? 아, 그럼 말을 그렇게 하시면 저 기대가 갔잖아요.
네. 그냥 그대로 쭉 터트릴게요.
네.
터집니다, 이제.
네네.
터져요? 가요! 도망가요!
아, 이렇게 되면
와, 이거 맹인님이 슈퍼 캐리 해버렸습니다.
저 이제 죽어도 되나요?
아니, 죽지 마세요. 아, 뭐 죽으셔도 됩니다. 편하게 죽으세요.
네, 편해지고 싶어요. 자, 어떻게든 저만 집중 공략.
한 놈만 빡! 한 놈만 빡! 한 놈만 빡! 한 놈만 빡!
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돌핑구님, 맹인으로 용병보다 잘 버티시는 것 같습니다.
아, 뭐 그런 말씀 하시나?
어떻게 된 일이죠?
뭐 그런 말씀 하십니까?
어떻게 용병보다 더 잘 버팁니다?
방송을 제가 했어야 된다 본데요? 지금 여러분들은 그냥 해독하는 모습만 보고 계십니다. 싹싹 무빙.
좋습니다.
자, 무빙 따위 통하지 않는 모습.
자, 무리해서 무캘 일은 없죠? 자, 축소 한번 제거해주고 나갑니다. 편하게 나갈게요.
제5인격 망게임은 절대 아닌 듯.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망했으면 좋겠어요, 돌핑구님은.
아니요, 아니요. 뭐 말을 또 그렇게 하십니까? 저 몰아가기 자기 부탁드립니다.
자, 그런 마인드 때문에 지금 저희가 파트너 스트리머가 안 됐죠?